할게요. 잡아주고, 여기가 32파이잖아요. 잡아주고, 사각형을 이렇게 해서 midpoint로 잡고, 자, 저는 맨 끝에 96 기준, 그리고 요 폭은 아까 규격에 나와 있었죠. 규격에 T가 5.8, 5.8. 그래서 5.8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어디 부분이에요? 여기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아크. 아크 가지고 하나, 둘, 세 개 그려주고, 일단 얘하고 얘는 붙어야 될 거고, 얘하고 얘도 붙겠죠. 일단은 지금 그리고 얘하고 얘가 탄젠트가 들어가겠죠. 자, 그랬을 때 뷰 어디였어? 요 G, G 약, 약 최소죠. 약, 최소. 그럼 최소값 13.5부터 잡을게요. 13.5. 얘가 최소는 들어가야 되니까. 자, 그때 H 약 6.4에 G 약 1.6. H는 어디냐? 요 중심까지의 높이죠. 여기서부터 요 중심까지의 높이. 자, 얘가 약 6.4. 그럼 얘하고 얘가, 아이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약 1.6이니까 1.163 맞죠? 저는 이제 중심으로 이렇게 맞춘 거예요. 그랬을 때 미러 시키겠죠. 얘하고 요거 기준으로 미러 시킬 거고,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잘못 자르면은 다 구속 풀리잖아요. 트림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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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잘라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거 추가 안 했네? 지금 하면 되지. 해놓고, 샤프트 얘를 X 기준으로 돌려라. 여기 이제 베이스가 될 거고, 다음 여기서 define 걸어주고, 그 다음 스케치는 정면으로 들어가요. 정면으로 가가지고 뭘 그려야 되냐면 이 부분 그려야 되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그릴 때 규격 여기였죠. 여기 41짜리에 22짜리 이 부분을 찾아야 된다 그랬죠. <clears throat> 이 부분. 그 바깥 지름은 아까 위에서 그렸으니까 얘는 필요가 없죠. 얘는 필요가 없고, 지금 여기서 왜 이거 나오죠? 여기서 원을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그려가지고, 자, 이 원 같은 경우가 89.24. 요게 이제 89.24. 요게 이제 저는 이제 PCD 기준 잡을 거고, PCD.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서 요거 81.47. 요거는 이제 아래쪽 원으로 잡을 거예요. 요게 81.47 되겠죠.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원을 이렇게 놓고 얘하고 coincidence 그리기 쉽게 얘하고 얘하고 coincidence 잡을 거예요. 그리고 얘 크기는 아까 롤러 있었죠? 여기 롤러가 얼마였지? 41 세 번째 7.77이죠? 7.77 최대가 얘가 7.77 해놓고요. 그 다음 선을 여기서 이렇게 하나 뺄 겁니다. 선조선으로. 그리고 coincidence 들어가겠죠? 그때 얘하고 얘의 각도가 필요한 거죠. 우리 22개 만들 거니까 22가 나옵니다. 이거 사이각이 나오겠죠. 360 나누기 22니까.
그러면 여기에 7.77짜리가 들어가겠죠. 7.77. 여기서 제가 얘하고 얘를 이렇게 탄젠트를 한번 줘볼게요. 그리고 얘 치수를 이렇게 한번 줘보면 똑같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찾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 7.77을 따지고 보면은 규격이 7.77이 최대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얘가 이 뿌리 지름이 아까 81.4 얼마가 나왔잖아요. 간격만 정해주면 굳이 이걸 안 찾아도 탄젠트를 주면 나온다 이거예요. 똑같아요. 그죠? 최대값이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 곡선 있잖아요. 이 곡선을 이제 나는 어떻게 그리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놓고 여기하고 요 값도 재볼게요. 봐봐요. 12.7 나오죠? 요게 요 값이에요. 피치값. 똑같죠? 요 각도를 넣기 싫으면 이거를 넣으면 되고, 이거를 넣기 싫으면 그냥 나누기 이빨 개수 해버리면 나오는 거예요. 두 개. 놓고 원을 하나 그리는데, 이 원의 중심은 PCD하고 일치를 하고, 요 원의 중심은 요 선하고 일치를 시켜요. 얘하고 얘하고 탄젠트를 줘버려요. 맞나요? 이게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아까 그 위에 있는 공식 그거 대입하면 얘하고 비슷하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와가지고 요렇게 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와가지고 요렇게. 그러면 요 원을 미러를 시켜요. 이쪽으로. 이렇게. 얘는 실제적으로 위치 확인하려고 그려놓은 거라서 잡으려고 필요 없는 거고, 그럼 여기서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 이 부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여기 이 부분. 프로젝트로 투영시켜 놓고 여기서 요렇게 와서 요게 필요한 거예요. 이걸 빼버리면 나와버리니까 트림으로 요렇게 하나 잡아주고, 여기서 요렇게 잡아주고, 여기서 요렇게 잡고, 여기서 요렇게 잡고, 얘는 참조가 되겠죠. 이렇게.
맞죠? 다시 body로 define 잡아주고 포켓으로 대칭으로 빼버릴게요. 그냥 이렇게 이 포켓이 원형이 되겠죠. 22개, 360 나누기 22개. reference는 이렇게 나와죠. 뭐 이렇게 그려도 돼요. 그리는 방법은 많아요. 스케치를 뭐 한 번에 해서 옆으로 잘라놔도 되고 뭘 해도 되는데, 저도 이제 스프로킷을 고민을 해보면 제 개인적으로 이 방법이 제일 편했어요. 그리기. 참고하세요.